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항공유공압제어 일 차시 강의를 진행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네, 일 학기 때 다루던 과제들과 연결되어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학습하였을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럼 오늘은 그 부품 운송장치의 전기공압 회로를 같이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이 차시 강의 시작해 볼까요? 네, 여러분, 어, 피에이치랩 연습 문제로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같이 볼 것은 어, 전기공압 챕터를 열고요. 첫 번째 일 번 부품 운반장치를 클릭. 짜잔, 또 나타났죠? 음, 순수공압에서 우리가 어, 부품 운반장치에 대한 회로를 한번 구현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같은 그 회로, 어, 동작 회로이지만 어, 전기공압 장치를 이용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와 어, 단위 선도는 동일하겠죠? 그쵸? 예, 동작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생략을 하고, 자, 바로 공압회로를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서 큰 화면으로 뾰로롱, 자, 확장을 시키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자, 여기서도 이렇게, 자, <clears throat> 됐습니다. 어, 지금 회로에서 보면은 우리가 공압회로가 있고요. 도면에서 공압회로가 요렇게 요렇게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어, 뭐죠? 많이 보던 거, 그죠? 어, 시퀀스 회로도예요. 어, 우리가 시퀀스 회로도 전기공압이기 때문에 시퀀스 회로도와 어, 공압 회로도 두 가지를 어, 같이 병행해서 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어, 공압 회로를 살펴보면은 솔밸브 하나, 그리고 A 실린더 하나, 그리고 어, 엘에스 원, 엘에스 투 이렇게 한 세트가 되죠. 어, 그리고 B, 그 다음에 구성품은 B 실린더, 그리고 솔밸브 투, 그리고 엘에스 쓰리, 엘에스 포 이렇게 또 한 세트. 어, 그, 어떻게 보면은 같은 세트가 두 세트가 되는 겁니다. 그죠? 두 세트의 어, 공압회로를 구성을 하고, 하나는 솔밸브 원 회로, 또 하나는 솔밸브 투 회로로 우리가 명칭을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동작은 어쨌든 똑같이 구현이 되기 때문에, 근데 공압에 대한 액티비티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오른쪽에 있는 회로가 이 동작을, 물류 이송장치에 대한 동작을 어, 어, 구현을 한 것은 시퀀스 회로도죠. 어, 시퀀스 회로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만 확대해 볼까요? 자, 아, 이건 확대가 안 되네요. 어, 그렇군요. 아, 처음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 회로도를 볼 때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요 측면, 요 측면, 요 측면이 요 측면 이십사 볼트로 표시되어 있고요. 요 볼, 요쪽은 영 볼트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영 볼트와 이십사 볼트 사이에 중간에 다양한 접점들로 이용되어 있어서 그 회로를 도선으로 연결했을 때 영 볼트와 이십사 볼트가 도통이 돼서 이십사 볼트가 어, 흐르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전기 이론에서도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회로를 살펴보면은 푸시버튼 회로 하나, 푸시버튼 하나 있고 엘에스 쓰리 하나랑 엘에스 포 하나, 그리고 씨알 원이 뭡니까? 씨알 원? 씨알 원이 부하가 되어 있네요. 자, 네, 씨알 원은 여기서 봤을 때, 어, 컨트롤 릴레이의 약자인 것 같아요. 컨트롤 릴레이 씨알 원. 그래서 씨알 원에 전원을 공급하고 여기서 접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엘에스 투가 있고 엘에스 원이 있고 씨알 투가 있고 씨알 투 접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또다시 씨알 원의 A 접점, 씨알 투의 A 접점으로 솔 밸브 원, 솔 투, 솔 원, 투 요렇게 두 개가 아, 되어 있습니다. 자, 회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푸시버튼 동작 설명이요. 자, 푸시버튼 원을 누르게 되면 전류가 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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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흘러요? 엘에스 쓰리가 붙어야지 흐를 수 있어요. 떨어져 있죠. 엘에스 쓰리가 A 접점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엘에스 쓰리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죠? 엘에스 쓰리가 지금 현재 어, 어, 실린더가, 실린더 B가 어, 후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접촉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것은 닫힌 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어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전류가 닫혀가지고 흘려, 흘러 보내면, 자, 그 다음에 엘에스 포는 지금 비접점이죠? 어, 비접점이니까 당연히 붙어 있어서 전류가 인가되고, 그리고 씨알 원을 여자시키네요. 그죠? 씨알 원의 전류가 여자시키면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씨알 원의 A 접점으로 푸시버튼을 자기 유지시킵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이 회로는 계속 흘러보내겠네요. 자, 그래서 이 전류가 흘러보내면 씨알 원이 지금 전원이 공급이 됐기 때문에 요 놈만 움직입니까? 씨알 원 또 없어요? 여기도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죠? 음, 씨알 원이 여기 붙으면서 솔 원이 동작이 되네요. 그래서 전진이 됩니다.
맞습니까? 예, 푸시 버튼이 누르면서 어, 솔 원이 전진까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진이 되면서 무엇을 건드렸습니까? 엘에스 투를 건드렸어. 건들지 말할 걸 건드린 게 아니라 건들 걸 건드렸어요. <laughs> 어, 맞아요. 그래서 아, 요것을 건드렸기 때문에 요 놈이 붙어요. 맞습니까? 붙어서 전류가 공급이 되면 엘에스 원 비접점은 자동뽕으로 연결이 되고 씨알 투를 여자를 시킵니다. 자, 씨알 투 여자되면 병렬되어 있는 A 접점 또 붙겠네요. 씨알 투. 그래서 엘에스 투를 자기 유지시키죠. 그리고 엘에스 투가 또 여-, 이거 끝인가요? 요 밑에도 있죠. 자, 뭐가 연결되어 있나요? 붙으면서 솔 투가 전진이 되네요. 자, 그래서 전진이 되면, 전진이 되면 에스 포가 어떻게 해요? 건드려지겠네요. 에스 포 건드려지면은 에스 포 접점이 건드려지니까 B접점이 빠지겠네요. 맞아요? 어, 빠지는 거죠? 엘에스 포를 빠지면 전류가 이 회로 죽어요. 씨알 원이 죽겠죠? 그러면은 솔밸브가 죽으니까 실린더 원은 후진할 것이고, 후진하면서 에스 투에서, 엘에스 투에서 엘에스 원을 건드려 주니까 요것도 빠지겠네요. 요것도 후진이 되겠네요. 그래서 전진, A 전진, B 전진, 그죠? A 후진, B 후진 회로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동작 회로가 우리 그, 어, 유, 어, 유압 회로로만 만들었을 때랑 동작이 똑같이 구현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것을 같이 한번, 어, 동작을, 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공압을 투입을 시켰어요. 특히니까, 자, 지금 밸브가 이 위치에서 공압을 투입을 시키니까 요 회로 따라서 후진 밸, 후진 쪽 실린더 압으로 공급을 하니까 원래부터 얘는 후진이 되어 있으니까 동작이 없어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푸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어? 뭐가 휙 하고 지나갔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전진, 전진, 후진, 후진. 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느리게 해보겠습니다. 슬로우 버전. 자, 푸시 버튼을 누르면 전진을 하죠. 여자가 시켜서 전진이 됩니다. 다시 요거 건드려서 여기 전진해요. 엘에스 포 건드려요. 그리고 빠지죠. 후진. 그죠? 그리고 엘에스 원 건드리니까 후진.
맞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동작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전진과 후진. 어떻게 보면 어, 그, 유압을 쓰는 것과 어, 전기공압을 쓰는 거에 있어서는 어, 그, 어, 단순히 비교를 하자면 전기공압을 쓰기 위한 회로로 구성하기 위해서는 재료비가 더 저렴하게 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필드에서는 거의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전기공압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대신 기계공압을, 어, 기, 순수공압, 기계공압이라고 하죠. 순수공압을 활용하는 회로는요, 어, 그 강도가 튼튼하다. 어, 기계적인 강도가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고, 근데 가장 큰 단점은 어, 가격이 비싸죠. 네, 아무래도 어, 그래서 어, 손쉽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어, 시퀀스 회로도를 활용한 어, 전기공압 회로를 구현하는 것을 많이 현장에서 선호합니다. 네, 지금까지 어, 그 부품 운반 장치의 어, 전기공압 회로를 같이 한번 살펴보았고요. 일 차시와 이 차시를 연계해서 두 번 이상, 세 번 정도 이렇게 어, 계속 재생해서 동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일, 이 차시에 관련된 과제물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첨부 파일을 내려받으셔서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과제를 충분히 풀이를 하시고, 자, 본 동영상을 어, 학습을 정확하게 하셔야 그 학, 그 과제물을 풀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꼭 풀이까지 완벽하게 하시고 제 날짜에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잠깐 여러분, 그 지금 비대면 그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엄연히 이것도 지금 어, 정규 강의이고요. 일 학기 때도 여러분들 어, 강의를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어, 이것을 강의를 수강을 하시고 어, 과제물을 꼭 반드시 그 날짜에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제 수업은 그렇게 제출이 되지 않은 분들은 어, 출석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뭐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다들 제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여러분들 그 얼굴을 대면하면서 어, 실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실습을, 실습을 현장감 있게 같이 나눌 수 있어야 어, 솔직히 이제 이런 것들이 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기를 너무 희망합니다.
예, 과제를 잘 수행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제가 어, 올 여름을 기점으로 해서 어, 개인 유튜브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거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거기에 여러 가지 비대면 관련된 동영상 강의와 자료들을 업로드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산 어, 교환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어, 영상들을 많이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계속 어, 저희 채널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어, 수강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겠죠? 아, 예. 이 차 시강에 오늘 마무리를 짓고요. 어, 삼 차 시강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